역량검사가 뭐가 이리 어려운 거야.
음. 첫 취준을 응원해주세요.
님들 어떡하죠? 저 지금 응? 이렇게 끝이 점수가 안 나오는 건가요? 응? 진짜요? 이거 진짜 맞아요? 아니 이거 맞아? 이거 맞냐고. 역량검사가 뭐가 이리 어려운 거야. 예림이가 섞어준 국수 냉모밀. 예림이가 준 축하 선물. 잘 먹겠습니다. 이따 어, 이게 진짜 맛있겠다.
됐다.
어꽝.
아, 아.
인적성을 바로 다음 주에 보는데 오늘부터 이제 딱 공부하려고 이북도 샀는데 야근을 하고 왔어요. 심지어 몇 시까지 한지 아세요? 10시까지 했어요. 10시까지. 그래서 지금 집 와서 씻고 공부 중입니다. 정말 자고 싶네요. 근데 한편으로는 붙어서 인적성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정말 감사하다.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 근데 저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근데 너무 어려워. 하지만 너 할 수 있어. 드디어 인적성 보는 날이에요. 날씨가 좀 추워지고 집에 아무도 없고 하니까 뭔가 수능 보러 온 기분이라 그래야 되나? 잘 보고 오겠습니다. 설마 인적성에서 떨어지겠어? 오늘 오하 아사에서 제 그게 초록색 옷 입기 와가지고 초록색 옷도 입었어요. 잘 보고 오겠습니다.
경험까지 다양한 질문들을 했고 네가.
입장에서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를 한번 전략을 짜보시기 바랍니다.
음.
자, 그 다음엔요, 면접 복귀를 마치고 나서 다시.
지금 떴다고 문자가 왔는데 저 못 보겠거든요. 왜냐면 저 면접을 너무 망해가지고 안 봐도 되지 않을까. 떨어졌을 것 같아서 안 보고 싶고요. 너무 떨어졌을 것 같아서 안 보고 싶고 떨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토요일에 뽑을 건데 불합격을 이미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지 않나. 보러 갈게요.
그러면.
불합격을 하고 일을 하다가 집에 가는 중에 예상했어가지고 예상했었는데도 조금 쉽지 않아요 사실. 저는 이 일을 기회로 만들 건데요. 제 개인 유튜브로 아주 짓밟을 겁니다. 그리고 솔직히 대상자가 있었던 것 같다. 그냥 이렇게 생각하려고요. 이 세상의 모든 취준생분들 파이팅입니다.